안녕, 난 고.
난추, 우리 둘은 고추.
곧?
합격되신 소감이 어떠세요?
굉장히 당황스럽고요. 제가 왜 합격됐는지 납득이 안 가요.
앞으로 학교 가면 어떻게 살 예정인가요?
그냥 조용히 친구 한 두 명 정도 사귀면서 평화롭게 그림만 그리고 싶습니다.
만약 그렇게 안 되면 어떡하죠?
그냥 자퇴해야죠.
<laughs> 그렇게 붙, 그렇게 힘들게 붙은 거를 또 자퇴한다고요?
힘들진 않았어요. 단지 좀 족같았을 뿐.
면접했을 때 어떤 질문이 제일 족같았나요?
족같다기보단 당황스러웠던 거. 음, 일 분 자기소개? 난 그거 준비하지도 못했는데 들어가자마자 어, 안녕하세요. 일 분 자기소개 해볼까요? 이래가지고 너무 족같이 당황했어요. 그래도 잘 해냈답니다.
면접할 때 몇 명 있었나요?
네 명. 근데
오, 생각보다 많았네요.
그래서 더 족같았어요. 왜냐? 네 명 있는데 나 빼고 다 말을 잘해. 들어가자마자 막, 안녕하세요. 전 이번 어쩌고 저쩌고에 지원하게 된 누구누구입니다. 이런데 나 레알 무슨 아나운서 보는 줄.
혹시 상대의 그림도 보셨나요?
아, 그 앞에서 포트폴리오를 싹 걷어가면, 가, 걷어가는데 그때 사람, 그분들이 보는 게 약간 슬쩍 보였단 말이야. 그래서 나도 모르게 슬쩍 봤는데 확실히 잘 그리시더라. 음, 나보다. 그래서 난 내가 떨어질 줄 알았지. <laughs>
음, 그 사람만 잘 그릴 수도 있고 나머지 다 족같이 그렸을 수도 있어.
그래. 확실히 그 실기 때 소묘를 보잖아? 나보다 못한 사람이 있긴 있었어. 내가 실기를 준비하려 해도 귀찮아서 안 했거든요. <laughs>
미츠루 썰 풀어주세요.
아니, 앙스타 캐릭터 중에 미츠루를 가장 좋아하거든요. 근데 그래서 제가 포트폴리오를 그래서 냈단 말이에요. 근데 그 면접관이 그거 보더니 옆에 쌤한테 막, 오, 이거 선생님 닮았어요? 이래가지고 내가 너무 당황스러웠잖아.
근데 개인적으로 진짜 닮으셨, 닮았나요?
아니요.
연필 썰 풀어주세요.
아니요. 제 병신같이 실기에 소묘를 보는데 필통에 연필을 안 넣었거든요. 그래서 샤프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좆됐다 이러고 아 씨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결국 실기 직전에 제 옆에 계신 어떤 여성분한테 빌렸어요. 막 저 죄송한데 연필 하나만 빌려주실 수 있나요? 이랬더니 정말 고맙게도 연한 거 하나랑 진한 거 하나를 이렇게 딱 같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페페 아니 페, 페레로 로쉐 드리려다가 까, 까먹었어요.
페페, 페페 미쳤냐?
<laughs> 너무 족같았어요.
아, 그럼 혹시 그분은 어떻게 그리셨나요?
음.
실기 때 너무 손이 말 안 들어서 좆됐다 싶었고 옆을 쓱, 쓱 스캔했거든요. 확실히 진짜 잘 그리시더라고요.
혹시 실기 주제는 뭐였나요?
손이요, 손. 아, 근데 그때 진짜 당황스러웠던 게 하기 직전에 선생님께서 막 어, 궁, 다들 궁금한 거 물어보셔도 돼요 이러는 거야. 나 아무것도 없어서 가만히 있었거든. 근데 어떤 분이 갑자기 막 혹시 서서 해도 서서 해도 되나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난 어, 서서 소음이 하는 사람도 있구나 싶어서 너무 당황스러웠어요.
어, 그래서 그분은 서서 했나요?
응, 결국 서서 했어. 그리고 몇몇 사람들도 그 서서 해도 되니까 다 같이 서서 했어. 나도 그래서 아 나도 서서 할까 하다가 그냥 아 그건 좀 아니다 싶어서 그냥 앉아서 했어요. 탈락한 소감 어때요?
일반 고등학교 가서 한 번에 남자친구 다섯 명씩 사귈게요.
음, 일반고 가서 뭐 할 예정이죠?
저는 한 번에 남자친구 다섯 명씩 사귈 거예요. 축구부 열한 명이잖아요. 아니, 축구가 한 판 하면은 스물두 명이 필요하거든요. 그럼 한 번에 스물두 명이랑 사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보기엔 스물두 명한테 맞을 것 같거든요. 아, 친구 하나도 못 사귈 것 같으면 어떠세요?
괜찮습니다. 다 간답니다.
그 친구들마저 다 떨어지면요?
어, 그럼 자퇴해야죠.
음, 아주 좋네요.
편입해서 같이 갈게요.
어, 너무 좋은데? 면접, 면접 때 가장 짜증났던 게 뭐죠?
아니 씨발 거. 제가 저희 면접을 하는데 그 대기하는 것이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그 대기 제가 마지막이어가지고 전에 한 사람들 노래하는 거 다 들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 들었거든요. 근데 너무 못하는 거야. 그 나는 진짜 학원도 다녔었고 나 진짜 내가 진짜 개 잘할 거라고 해서 이제 딱 내 차례가 됐어요. 그래서 내가 딱 들어가서 존나 자신만만하게 안녕하십니까 이십이 번입니다 이렇게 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노래를 연기를 하고 뭔가 그날 연기도 또 잘 되고 엄청 쉬운 연기가 나왔어. 딱 화내는 연기. 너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막 이런 뉘앙스의 연기였거든요.
음, 남,
그것도 하, 그거 존나 잘했어요. 그리고 노래 그냥 듣기로 데드맘 비틀주스. 자 이제 한번 예시 틀어주시고요.
죽은 엄마.
제가 이걸 불렀는데요. 진짜 그날 너무 잘 부른 거예요. 제가 연습한 거 그대로 딱 나온 거예요. 진짜 완전 성량 폭발 완전 부르는데 그 뒤에 살짝 삑소리 날 뻔했지만 제가 잘해서 안 났거든요. 그리고 너무 완벽한 거예요. 딱 생각하니까 그 다섯 명 중에서 저 포함 다섯 명 중에서 제가 진짜 제일 잘 부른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와 진짜 이건 붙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씨발 갑자기 갑자기 나한테 갑자기 제 생활부 사진 보더니 머리가 노란색이었네요. 이러니까 아 네! 이랬는데 학교에서는 그 두발 자유입니까? 내가 네! 이랬는데 갑자기 그 어떤 쌤이 노란색도? 아니 아니 빨간색도? 파란색도? 초록색도? 막 이러는 거예요. 네네네 이랬는데 갑자기 저한테 씨발 춤을 춰보라는 거예요. 와 진짜 어이없네. 진짜 지금 생각해도 너무 족같은데. 그래서 제가 제가 또 입시 학원을 다녔다듯이 학원에서 배웠던 뮤지컬 춤, 약간 현대무용 같은 거? 그거를 잘 췄거든요. 근데 그걸 다 추고 갑자기 저한테 이런 춤, 이런 춤 말고 약간 우리가 평소에도 추는 그런 케이팝 춤 출 수 있어요? 이랬는데 내가 대답도 안 했는데 갑자기 막 뜬뜬뜬뜬뜬뜬뜬뜬뜬 One like I'm a whiplash, beat up and a whiplash 이걸 틀어주는 거예요. 씨발 갑자기. 아 진짜. 근데 근데 맞아 정성이 같으면 뭐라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저는 그때 너무 당황해서 그냥 진짜 이렇게 서 있었거든요. 그냥 그렇게 서 있었고 이제 킬링 파트가 사비 부분이 끝나고 이제 저한테 하는 말이 아, 저는 가 너무 그 준비한 게 너무 다 알잘딱깔센으로 준비했는데 뒤에 다른 모습도 보고 싶어서 노래 춤 춰보라 했는데 음 그랬어요. <laughs> 하는 거예요. 아, 그럼 내가 거기 나와 있는 것만 준비하지 누가 씨발 춤을 Whiplash를 내가 왜 준비하겠어? 네, 여기까지입니다.
음, 면접 때 뮤지컬 아- 넘버를 부르셨다던데 그, 그 내용은 알고 있었어요?
아 맞다. 저한테 제가 Dead Mom을 불렀잖아요. 저한테 막 비틀주스 뮤지컬 본 적 있냐 그래서 제가 아니요! 이랬거든요.
미친년.
그래서 좆된 것 같아요.
왜, 왜 그러셨어요, 도대체?
아, 그러니까요. 저도 그때 만약 그때 저라면 진짜 싸대기 하나 패줄이고 싶었어요.
그 노래가 무슨, 무슨 뜻인지 물어봤다 하지 않았어요?
진짜. 어 맞아요. 그 노래에 약간 살짝 감정은 무엇인지 물어봤는데 그건 너무 쉽잖아요.
내용?
엄마가 죽고 아빠가 너무 짜증나기 때문에 화나는 감정이라고 말했죠. 그거는.
네.
네.
아,
그냥 진로교실 더 갈 걸 그랬어요.
만약, 어, 면접 보기 일주일 전으로 돌아간다. 그러면 위플래시 배울 거예요? 안 배울 거예요?
당연히 배우죠. Whiplash. Whiplash.
비틀주스 보실 거예요? 안 보실 거예요?
당연히 보죠. 비틀주스도 보고 이제 약간 그 내용을 달달달달 외우고 가겠습니다.
음, 아주 멋지네요.
진짜 족같아요. 나는 진짜로 랑 같이 그 과자 믿고 맨날 학교 등교하면서 샬랄랄라 이렇게 할 줄 알았죠.
그니까 씨발려나.
씨발 나는 당연히 그럴 줄 알았지. 나도 난 당연히 내가 붙을 줄 알았. 그때 너무 실기를 너무 잘 본 거야. 그래서 나는 노래까지 다 부르고 와 붙었다 이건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위플래시를 시킬지 내가 어떻게 알았어 씨발야.
아니 솔직히 위플래시는 그렇다 쳐도 아니 상식적으로 본인이 부르는 노래 뮤지컬 내용은 알고 갔어야 할 거 아니에요. 이게 무슨 아, 이건 그냥 저 떨어 저 떨어뜨려 주세요. 이게 아니 뭔데 그냥 이게 뭔데 실기를 잘 보면 뭐 하냐고.
그래서 저희 쌤께서 나에게 따르르 전화를 했어요. 왜 떨어뜨렸냐고 막 이렇게 전화를 했는데 거기서 학생은 실기를 되게 잘했는데 면접을 볼 때 자꾸 단답형으로 해서 <laughs> 이랬대요.
그럼 그때 위플래시 말고 어 저는 뭐뭐라도 자신 있으니 그거라도 추겠습니다 하고 네가 빡빡빡 쳤어야지.
아 그러니까 우리 반에서 하는 파이팅 해야지라고 출발을 막 파이팅 해야지.
그니까 저는 파이팅이 넘치니까 그거 하겠습니다 이랬어야지. 지금 여기서 이래봤자 소용이 없어. 아, 우리 둘 다
네, 다음 질문.
질문할 게 없어요.
저한테 그렇게 무관심이세요?
어, 아니, 음.